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라온정원입니다. 오늘은 11월 10일 금요일입니다. 지금 햇빛이 강물에 비치는 모습이 너무 예쁜 것 같아 지금 한번 담아보는데요. 햇빛이 너무 따뜻합니다. 벌써 이 햇빛, 따뜻한 햇빛을 찾게 되네요. 여기 저희 다육이들 여기 다시 내놓은 모습입니다. 어제는 비가 와서 요 다육이들 비닐을 씌우거나 들여놓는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. 갑자기 일기예보를 봤는데 비구름이 사라진 거예요. 그래서 아, 비 오늘 안 오나 보다. 그리고 낮에 햇빛이 따뜻했거든요. 그래서 당연히 안 올 거라 생각을 하고 그냥 두었다가 깜짝 놀랐습니다. 갑자기 4시 정도에 어두워지더니 한 5시 조금 안 돼서부터 비가 엄청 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. 제가 5시에 퇴근인데 그래서 아주 불이 나게 집에 와서 요 아이들 다 들여놓고 정신 없었습니다. 비닐이 준비가 안 돼 있어갖고 이렇게 씌울 그 형편도 안 되고 해서 그냥 요 다육이들 다 들여놓았었는데요. 정말 깜짝 놀랐었습니다. 요 연봉 어제 빗물 맞은 연봉이에요. 이렇게 들여놨었는데 이렇게 여기에 고여있는 물이 아직 마르지 않은 그런 상태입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에 내놓았는데요. 이 기억력이 진짜 좋지 않으면 힘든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여기 바구니 있죠. 매번 들여놓고 내놓고 할 때 이 바구니를 사용했었는데 그동안 요 생각을 못했던 거예요. 이 바구니를 이용하면 되게 간편하거든요. 바구니만 들었다 냈다 하면 되니까 그렇게 하면 되는데 그동안은 그냥 정신없이 들여놓고 그러느냐고 그 생각도 못하고 있다가 갑자기 문득 요 바구니가 생각이 나서 이렇게 사용해 보았습니다. 요 바구니를 사용하고 나면 그래도 많이 수월해질 것 같아요. 이제 무릎 담요를 덮고 그러는 온도가 어느 정도 조금 날씨가 많이 춥지 않을 때 그렇게 가능한데, 저희는 이제 다음 주부터는 토요일부터는 계속 영하로 많이 내려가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이 무릎 담요로는 조금 힘들 것 같아서 요 방법을 생각해 냈습니다. 이렇게 바구니를 다시 들여놨다가 내놨다 하면은 훨씬 수월한 그런 상태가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요 걸이대가 조금 작은 걸이대예요. 그래서 다른 조금 큰 걸이대에는 요 큰 바구니가 여기 지금 꽉 차거든요. 그래, 요 큰 바구니가 두 개 들어가고 조금 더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데, 요 저기 걸이대는 조금 작은 걸이대이다 보니까 이게 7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1m 정도 되는 거는 요 바구니가 아주 딱 맞게 두 개가 들어가고 조금 남는 그런 공간이 나오거든요. 근데 여기는 요 큰 바구니랑 작은 바구니 넣으면 되는데, 작은 바구니는 또 너무 공간 차지만 하고 많이 들어가진 않더라고요, 요 다육이들이. 그래서 지금 큰 바구니 하나랑 여기도 바구니 이렇게 사용했죠. 요 큰 바구니 하나랑 여기만 이렇게 따로 둔 상태입니다. 저 옆쪽 큰 걸이대에는 두 개 놓고 그리고 그냥 조금 더 놓고 그렇게 해놓았어요. 그리고 또 한번 보여봐 드릴게요. 여기가 1m 되는 걸이대입니다. 여기 이쪽으로 와봤는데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꽉 차 있죠. 이 바구니가 이렇게 옆쪽으로도 꽉 차고 이렇게 딱 맞는 요 바구니가 이렇게 들어가고요. 여기 조금 자리 남는 공간에는 이렇게 큰 아이들 이렇게 올려놓은 상태입니다. 이렇게 하면 조금 많이 수월해질 것 같아요. 이 생각을 왜 못했었는지 갑자기 이 생각이 나면서 아, 맞다, 우리 이렇게 했었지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이거 보여드리고 싶어 이렇게 다시 한번 올려보았습니다. 어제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. 갑자기 비가 오는데 요 아이들 이제 베란다에 계속 들어가 있으면 그 빗물을 먹으면 웃자랄 것 같아서 요번 비는 패스하려고 한 거거든요. 그리고 이곳은 또 다른 걸이대입니다. 제가 이곳은 여기가 조금 턱이 있어요. 이렇게 올라오려면 턱이 있어서 이쪽은 요 아이들 베란다에 들여놓았다가 계속 내놓지 못한 상태였거든요. 저쪽 옆쪽만 내놓고 있다가 이쪽을 오늘 봤는데 왠지 이 아이들 웃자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갖고 안 되겠다 싶어서 이 아이들 얼른 내놓았습니다. 지금 이렇게 스키넬인데요. 이렇게 물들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생장점으로 새로 아이들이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펜타드럼이고요. 여기는 선스타예요. 이 선스타가 전에 들여놓을 때는 이렇게 꽃을 피우는 게 안 보였었거든요. 근데 오늘 보니까 이렇게 꽃대를 다 물었더라고요. 지금 보이시죠? 이렇게 꽃대를 다 물고 있습니다.
이게 베란다에 들어가서 그런 걸까요? 아니면 이제 필 때가 돼서 그렇겠죠? 이 아이들 이렇게 꽃대를 다 물고 있는데 요때 물 너무 안 주면 이 아이들 다 말라오고 비틀어지더라고요. 저는 작년에 그런 경험을 해서 지금 목대가 이렇게 밑에는 잎장들을 많이 떨구고 있는데요. 요럴 때 은근히 물 잘 챙겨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기는 도테랑이에요. 도테랑은 여전히 예쁜 모습이고요. 여기는 샐러드 볼입니다. 여기 샐러드 볼도 살짝 웃자란 느낌이 들어요. 이렇게 초록 잎장들이 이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는 추위에 약한 것 같은데 제가 이번에 이렇게 내놓고 혹시 이거 여기 노숙을 하더라도 이 아이는 들여놓을 생각입니다. 담요를 덮고 이렇게 노숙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, 오늘은. 그런데 저 아이는 들여놓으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주피터예요. 주피터 많이 힘들어했던 아이 이제 잎장이 조금 예쁘게 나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벨타나고요. 여기는 제스타입니다. 여기 제스타는 지금 저 잎장 사이사이로 자구들을 많이 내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드렸을 때 한번 그런 모습도 보고 하니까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여기는 프리즘이에요. 여기 프리즘 아주 잎장을 예쁘게 내고 있는데요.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, 여기는 커스피닷컴 철화입니다. 진짜 잠깐 들어갔는데 웃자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번뜩 드는 게 너무 놀랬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 아이 바닐라비스예요. 바닐라비스 많이 힘들어서 저 아이들 두 포트에 있던 아이들 이렇게 조금 죽은 아이들도 있고 이랬던 아이, 이렇게 남아있는 아이들 이렇게 합식해준 아이인데요. 올해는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름 모르는 아이고요. 이렇게 크고 있어요. 오늘은 제가 그냥 무릎 담요만 덮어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고는 이제 다시 들여놓았다가 내놓았다를 반복할 듯 싶습니다. 다음 주에는 계속 많이 온도가 떨어지는 관계로 이렇게 계속 노숙을 하면 조금 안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요. 상황 봐서 아마 조금 달라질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여기는 새들이 와서 이렇게 쪼아 놓은 거고요. 펜타드럼이 맛있나 봐요. 이 펜타드럼만 이렇게 잎장들을 다 쪼아 놓았더라고요. 이 아이는 다지고 있는 중이라서 어차피 여기 자를 잎장이기도 해서 잘 먹었다 생각이 됐습니다.
스키네리도 너무 예쁜 모습이고요. 너무 예쁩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펌킨도 ip장이 많이 커졌죠. 저런 모습이에요. 여기는 핑크베라고요. 저 끝에는 입전입니다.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, 아직까지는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있습니다. 벌써 금요일입니다. 금요일 행복하게 보내시고요. 날씨 이제 추워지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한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 라온정원이었습니다.